일본이 역사 수정주의를 앞세워 아베 정부 시절부터 추진해온 역사 왜곡 계획이 허를 찔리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올 초 미 하버드대 램지어 교수까지 끌어들여 역사 왜곡에 공을 들였지만 성공하지 못한 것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동원의 강제성 등을 비교적 제대로 설명한 교과서가 내년 일본 고교 역사 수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될 예정인 것으로 19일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일본 문부과학성이 집계한 일본 고등학교 2022학년도 교과서 수요를 확인해보니 내년에 신설되는 역사총합 과목에서는 야마카와 출판사가 만든 교과서가 점유율 21.2%로 선두였습니다. 야마카와 출판의 교과서는 학계의 연구 결과를 비교적 충실하게 반영해 일본의 가해 행위를 비교적 제대로 전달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선 일본군 위안부 동원에 관해 강제되거나 속아서 연행된 예도 있다고 적시한 것이 눈길을 끕니다. 야마카와는 중국의 점령지나 조선으로부터의 노동자 강제징용, 조선이나 대만에서의 징병제 시행 등 국민이나 식민지, 점령지 사람들의 생활을 극한까지 바싹 깎아 군수물자의 증산이나 병력, 노동력 보충 보강에 힘썼다고 일제의 수탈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광산이나 공장에서 노역한 이들에 관해서는 식민지에서 억지로 동원된 사람들이라고 명시해 강제성을 드러냈습니다. 조선과 대만에서 일본어 교육 철저 등皇民화 정책이 진행됐다며 일제의 문화 말살 정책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야마카 출판사가 내놓은 역사총합 교과는 총 3가지인데 이 출판사에서 내놓은 교과의 합계 점유율이 41.7%를 기록했습니다. 학생과 교사 등 약 33만 명이 내년 역사 수업에서 야마카와 교과서를 사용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와 정치권이 일본군 위안부 동원이나 노무동원의 강제성을 부인하려 시도하고 있지만 이런 흐름에 편승하지 않은 교과서가 교육 현장에서 많이 선택된 것입니다. 반면 메이세이샤의 우익 성향 교과서는 점유율 0.5%로 최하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교과서는 제2차 세계대전의 A급 전범을 심판한 극동국제군사재판에 의문을 제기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국은 현재의 시국을 타개하고 자존자위를 완수하기 위해 단호하게 일어선다는 도조 히데키 전 일본 총리의 연설을 별 비판 없이 싣기도 했습니다. 도조 히데키는 도쿄 재판에 따라 교수형에 처해진 A급 전범입니다. 또 우익단체의 구성원이 쓴 지유샤의 중학교 사회 교과서는 2020년 검정에서 탈락한 후 재도전에 올 3월 합격했지만 학교에서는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내년 이 과목 전체 교과서 수요 112만 부 가운데 지유샤 교과서의 수요는 435부에 그쳐 점유율 0.0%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일본 정부는 종군 위안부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강제 연행됐다는 이미지로 오해를 부를 우려가 있다면서 종군 위안부 또는 이른바 종군 위안부가 아닌 단순한 위안부라는 용어를 쓰는 것이 적절하다는 답변서를 올해 4월 각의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런 답변서 결정을 계기로 사실상 압력을 가하면서 각 출판사가 강제연행이나 종군을 삭제하는 방향으로 교과서를 최근에 대거 수정했는데 저항을 모색한 출판사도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이이치 가쿠슈샤는 조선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일본의 탄광, 광산이나 군수공장에 강제 연행되거나라고 쓴 부분이 문제가 되자 할 수 없이 교과서를 수정했으나 일본 정부에 허를 찌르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강제 연행에 관해서 2021년 4월 일본 정부는 전시 중 한반도에서 노동자가 온 경위는 여러 가지가 있으며 강제 연행이라고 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각의 결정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강제 연행에 해당하는 사례도 많았다는 연구도 있다고 주석을 붙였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강제 연행을 부인하고 있지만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런 태도가 올바른 것인지 의문이 든다고 우회적으로 일본 정부를 비판한 셈입니다. 역사교과서 전문가인 다카시마 노부요시 류큐대 명예교수는 역사교과서 선택이 징용이나 위안부 문제 관련 기술을 기준으로 이뤄진 것이라고 해석할 근거는 명확하지 않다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는 야마카와가 기존의 세계사나 일본사 분야에서 높은 점유율을 지닌 회사였으며 학교 교육 현장의 종합적인 판단 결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다카시마 명예교수는 야마카와가 그 정도로 정치적 압력을 받았는데 위안부 문제에 관해 나름대로 제대로 쓴 것은 우리의 교육 현장에서 제대로 지지받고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다이이치 가쿠슈샤의 경우 채택 부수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일본 정부의 의표를 찔렀다고 진단했습니다. 두 번째 일본이 허를 찔린 것은 오미크론입니다. 일본에서도 코로나19의 새로운 변이인 오미크론의 지역 감염이 확산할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18일 마이니치 신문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간사이 국제공항 검역소 직원의 오미크론 변이 감염 사실이 지난 16일 확인됐습니다. 이는 최근 해외 방문 이력이 없는 사람의 첫 오미크론 감염 사례입니다. 도쿄도에선 미국에서 최근 귀국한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 A의 밀접 접촉자 B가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됐습니다. A씨는 공항 검역에선 코로나19 음성 판정을 받아 자택 격리 중이었는데 2주 격리 중 다른 사람과 접촉을 피한다는 서약을 어기고 집에서 B씨와 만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B씨는 A씨를 만난 직후인 10일 기침과 발열 등의 증상을 겪었지만 12일 도쿄 인근 가와사키에서 열린 축구 경기를 관전했고 13일 도쿄의 회사로 출근했습니다. 도쿄도는 B씨가 축구 경기를 관전할 때 주위에 있던 약 80명과 회사에서 같은 층을 쓰는 약 170명에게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또 오키나와 미군기지에서 근무하는 50대 남성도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남성이 근무하던 미군기지에선 해병대원을 포함해 99명이 집단 감염됐습니다.
오키나와현은 오미크론 변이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요구했으나 미군 측은 답변하지 않았다고 교도통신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누적 오미크론 감염자는 전날 확인된 14명을 포함해 총 50명입니다. 공항 검역 과정에서 확인되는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도 늘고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공항 검역 등에서 오미크론 변이 감염 확인이 잇따르자 전문가들은 지역 감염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것 아닌가 의심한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꺾였다고 자평한 일본으로선 경고등이 다시 켜진 셈입니다. 일본은 지난 16일 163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견됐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감염이 지역에서 급속도로 퍼진다면 지난 8월 도쿄올림픽 직후 하루 최대 확진자 25,999명으로 돌아갈까 일본 사회가 우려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허를 찔린 것은 바로 요소수 대란 조짐입니다. 지난달 일본은 한국의 요소수 품귀 사태를 보도하면서 요소 주원료인 암모니아의 높은 자체 생산율을 강조하면서 한국의 공급망 구조를 비판한 바 있습니다. 현지 시간 19일 일본 에너지 전문 매체 림 인터내셔널 등은 일본에서 지난 10월 중반부터 암모니아 수출을 규제하는 중국으로부터의 수입이 격감해 요소수 생산 부족이 해소되고 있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의 자동차용 요소수 주요 공급업체인 이토추 에네코스와 미쓰이물산, 니폰액탄, 니세이산업, 신니혼카세이 등이 12월 들어 출하 규제를 강화하며 공급 불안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산업 전문지 루마노 뉴스에 의하면 재고 고갈을 불안하게 여긴 일본의 수요자들이 재고 충족을 목적으로 판매점에 일제히 주문을 내면서 공급 가능 물량을 초과한 점도 상황을 더욱 어렵게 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온라인 사이트에서는 통상 매장 가격의 10배가 넘는 가격에 요소수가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젤차가 훨씬 많은 한국에서 재고 부족 사태가 오자 소방서에 우선 기부하던 시민들의 모습과는 상반된 모습입니다. 한국이 왜 많은 부분에서 일본을 앞서게 되고 있는지를 새삼 느끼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